이거 상식적으로 알아둬. 로마 제국이 멸망함과 동시에 중세가 시작돼. 게르만족의 이동과 함께. 로마 제국이 게르만에 의해서 멸망한 건 알고 있니? 게르만 오도 용병 오도아케르에 의해서 로마 제국이 멸망. 서로마 제국이 476년에 멸망해요. 알겠어요? 그 뒤로 한 1000년 정도가 중세예요. 그러면 1400년대까지겠지? 그치? 그럼 이건 몇 세기야? 이게 몇 세기야?
오,
지금 몇 세기야? 21세기잖아. 몇 년인데?
23년.
2023년이지. 20이잖아. 근데 21세기잖아.
2세기?
<laughs> 아니 이게 476년인데 이 친구야.
1세기?
5세기지 5세기. 아, 나 이 새끼들 봐라.
아, 아, 그렇구나.
그러네.
이해해요? 이게 몇 세기예요? 15세기죠. 그러니까 천년 가까이 중세였던 거야. 오케이? 중세 유럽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 어? 암흑시기라 그래. 왜 암흑시기냐? 기록이 없어. 기록이 거의 없어요. 1000년 동안. 왜? 누가 지배했기 때문에? 이 기독교가 지배했던 시대거든. 그래서 기독교 정신에 위배되는 거는 싹 다 없애버리고 죽여버리고 그래. 그래서 기독교가 지배했던 이 1000년 동안이 중세 암흑시대입니다. 그러니까 딱 중세하면 맨 먼저 떠오르는 게 기독교. 너네 조각하면 떠오르는 거 누구 있어?
레오나르도.
그렇지. 이때잖아. 다빈치. 그 다음에 미켈란젤로. 그 다음에 또 누구? 라파엘로. 이 사람들이 다 뭐 했던 사람들이야? 이때 나이 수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좀 차이가 있지만 다 15세기 이후의 사람들이라고. 그럼 뭐야? 이 사람들 뭐 했던 사람들이야? 다 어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 그림의 신이 아니라 인간을 담기 시작한 거야.
인간.
그런 운동을 뭐라 그래? 이제 신을 탈피해서 인간을 그리고 인간의 속성에 집중하고 이런 거. 문학 작품에서도 인간이 주로 등장하고. 무슨 상스? 이게 르네상스, 르네상스.
르네상스.
르네상스란 건 다시 누구로 돌아가자? 누구로?
인간.
인간 중심으로 돌아가자 이거야. 어? 뭐 중심에서? 신 중심에서. 알겠어? 그럼 중세가 되기 전에, 중세가 되기, 이게 뭐가 멸망했다 했어? 476년도에. 로마가 멸망했다 했지. 그럼 로마가 있고, 로마는 어디 문명을 다 베껴갔어요? 그리스. 그래. 그럼 그리스와 로마의 문명은 뭔 중심이었어? 아, 진짜 아는 게 없네. <laughs> 그리스의 신들 봐봐. 기독교의 하나님이랑 비슷해?
아니.
아니, 전혀 다르잖아. 신이 막 바람피고 그러잖아. 와이프한테 두들겨 맞고. 그리고 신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등장하죠. 신이 꼭 뭐 같아요? 인간 같죠. 그래서 원래 그리스 로마 문명은 인간 중심이었던 문명이었는데 기독교가 번영하면서 신 중심으로 갔다가 다시 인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 르네상스야. 알겠니? 그래서 르네상스를 그리스 로마 문명의 부흥, 재부흥, 부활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잘 나갔던 나라가 어딜까?
암흑기 동안.
중세가 암흑기 동안이었을 때 잘 나갔던 나라.
영국.
프랑스.
그때 유럽이잖아요. 유럽은 다 중세였어요. 그러니까 유럽이 암흑시기였을 때 어디가 잘 나갔겠어? 얼라더라. 어? 중국, 그렇지. 중국은 항상 잘 나갔어요. 중국은 항상 잘 나갔어. 중국이 제일 못 사는 때 지금이야.
오,
중국은 현대에 와서 꼬꾸라진 나라야. 원래 항상 중국이 중심이었어, 세상에. 항상 앞서갔어요. 그 중국인들은 마음속에 그게 있는 거지.
좋아요.
우리가 중화사상, 우리가 중심이다. 지금은 미국이 깝치고 있지만 결국에 우리가 미국을 이길 거다. 말고 중국 말고.
일본.
형아야. 일본이 어떻게 나오냐? 중국이 있는데 감히. 이슬람이야, 이슬람. 이슬람 문명이 찬란하게 꽃펴요. 근데 유럽이랑 이슬람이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근데 우리는 주로 역사를 서구 중심으로 배우거든요. 그래서 이슬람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때 아주 문화가 수준이 높았던 게 이슬람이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한때 이슬람에 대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왜? 역사를 반쪽만 배운 것 같아가지고. 동양사, 서양사, 그 가운데 중동의 역사를 배워야 돼. 그래야 이제 세계사가 한눈에 이렇게 탁 들어와. 아무튼 그 신혼여행도 이슬람으로 간 거야. 말레이시아로. 이슬람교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이렇게 돌고 왔어. 아무튼 재밌습니다.